하지 마! 김해일 진짜로?
찝찝한 건 몇 년 지나면 괜찮아질 거예요.
열혈사제2 11회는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시작된다. 김해일의 총성이 울리는 순간 모든 것이 혼돈 속으로 빠져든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김홍식은 순간적으로 당황하지만 곧 냉철한 판단력을 되찾는다. 김홍식의 눈빛에는 광기와 결연함이 공존하고 있어 보는 이들의 등골을 서늘하게 만든다. 김홍식은 폭발물 스위치를 꺼내들며 모두를 위협한다. 김홍식의 목소리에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다. 모두 물러나. 한 발짝이라도 더 다가오면 폭발시키겠다. 이 한마디에 현장은 얼어붙는다. 김해일과 박경선은 서로를 바라보며 다음 행동을 고민한다. 두 사람은 김홍식을 설득하려 시도하지만 김홍식의 마음은 이미 굳어있다. 김홍식은 자신의 과거를 언급하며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지점에 왔음을 암시한다. 김홍식의 말에는 깊은 상처와 분노가 묻어난다. 당신들은 절대 이해하지 못할 거야. 내가 걸어온 길을, 내가 겪은 고통을. 긴박한 상황 속에서 김홍식은 예상치 못한 탈출 경로를 통해 도주에 성공한다. 김홍식의 치밀한 계획과 냉철한 판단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다. 김해일과 박경선, 그리고 경찰들은 속수무책으로 김홍식의 탈출을 지켜볼 수밖에 없다. 이 장면은 김홍식의 뛰어난 두뇌와 준비성을 여실히 보여준다. 김홍식의 탈출 후 현장에는 많은 의문이 남는다. 남겨진 단서들과 김홍식의 행동 이면에 숨겨진 의도가 새로운 미스터리로 떠오른다. 김해일과 박경선은 이 사건이 단순한 범죄를 넘어선 더 큰 음모와 연결되어 있음을 직감한다. 두 사람은 김홍식의 과거 행적을 추적하며 사건의 전모를 파악하려 노력한다. 11회의 중반부에는 김홍식을 쫓는 추격전이 펼쳐진다. 도시 곳곳을 누비는 긴박한 추적 속에서 김홍식의 과거와 현재가 조금씩 드러난다. 어린 시절 라오스로 팔려가 겪은 고통, 마약왕으로 성장하는 과정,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와 벌인 일들이 플래시백으로 보여진다. 이를 통해 시청자들은 김홍식이라는 인물의 복잡한 내면을 이해하게 된다. 이 추격전 중 김홍식은 여러 차례 위기에 몰리지만 매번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탈출에 성공한다. 김홍식의 뛰어난 두뇌와 생존 본능이 빛을 발하는 순간들이다. 동시에 김홍식을 돕는 숨겨진 세력의 존재도 암시되어 사건의 규모가 점점 더 커져감을 느끼게 한다. 한편 김홍식을 둘러싼 더 큰 세력의 존재가 구체화된다. 정치계와 재계의 유력 인사들이 김홍식 사건에 촉각을 세우는 모습이 그려진다. 이들의 은밀한 움직임은 사건의 배후에 거대한 음모가 도사리고 있음을 보여준다.
특히 한 고위 정치인의 불안한 표정과 수상한 전화통화는 중요한 복선이 된다. 11회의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김해일과 박경선은 중요한 단서를 발견한다. 김홍식의 오래된 일기장이다. 이 일기장에는 김홍식의 어린 시절부터 현재까지의 고뇌와 분노, 그리고 복수심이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다. 이를 통해 김홍식의 행동 이면에 숨겨진 진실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한다. 11회의 클라이맥스에서 김홍식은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포착된다. 오래된 고아원 건물이다. 김홍식의 모습에서는 지친 기색이 역력하지만 여전히 강한 의지가 느껴진다. 김해일과 박경선이 건물에 들어서려는 순간 김홍식의 목소리가 스피커를 통해 들려온다. 김홍식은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마지막 도박을 하겠다고 선언한다. 김홍식은 이 건물에 폭발물을 설치해 놓았다고 협박하며 동시에 충격적인 진실을 폭로하겠다고 예고한다. 이 폭로는 대한민국 전체를 뒤흔들 만한 파괴력을 지니고 있다고 김홍식은 말한다. 김해일과 박경선은 딜레마에 빠진다. 김홍식을 체포하고 폭발을 막아야 하지만 동시에 김홍식이 폭로하려는 진실이 궁금하다. 두 사람은 긴박한 논의 끝에 김홍식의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결정한다. 이 결정이 앞으로의 사건 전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낸다. 11회의 마지막 장면, 김홍식은 건물 옥상의 모습을 드러낸다. 김홍식의 손에는 여전히 폭발물 스위치가 들려있다. 김홍식의 눈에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한다. 분노와 슬픔, 그리고 어딘가 모르게 체념한 듯한 표정이다. 김홍식이 입을 열려는 순간 예상치 못한 사건이 벌어진다. 이 충격적인 장면을 끝으로 11회는 막을 내린다. 시청자들의 마음속에는 수많은 의문과 궁금증이 남는다. 김홍식의 최후, 김홍식이 폭로하려 했던 진실의 내용, 그리고 이 모든 사건의 배후에 숨겨진 거대한 음모의 실체는 무엇일까? 열혈사제2의 대단원을 장식할 12회는 지금까지의 모든 의문을 해소하고 김해일과 박경선의 여정에 의미 있는 결말을 지을 것으로 기대된다. 김홍식을 조종한 세력의 실체, 그리고 이 모든 사건의 배후에 숨겨진 거대한 음모가 밝혀질 것이다. 김해일과 박경선은 자신들의 신념과 정의를 지키기 위해 마지막 사투를 벌이게 될 것이다. 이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적과 동지를 만나게 되고 때로는 힘든 선택을 강요받기도 할 것이다. 김해일과 박경선의 여정이 어떤 결말을 맺을지, 정의와 진실이 과연 승리할 수 있을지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될 것이다. 11회의 긴박했던 전개와 충격적인 엔딩은 12회를 향한 기대감을 한층 고조시킨다. 김홍식의 운명, 그리고 김해일과 박경선이 마주하게 될 최후의 관문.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열혈사제2의 대단원을 장식할 것이다.
시청자 여러분, 열혈사제의 마지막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김해일과 박경선의 정의를 향한 여정, 그 감동의 결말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는 것 잊지 마시고 다음 회 본방사수 약속해주세요.